일을 하지 않으면 누구나 지루하답니다. 모험가님도 마찬가지. 아, 이거 가만히 냅둔 상태로 엄청 오래 켜두면은 달성한다던데. 자, 비트앤 전설 2일차. 오늘도 엔딩을 위해 달려보겠습니다. 어? 15,000 골드. 오케이. 지금 레벨 몇이었지? 14? 이런 말 하면 방어구 하나 낄 수 있고, 일단 사냥 더 조질게요. 보물상자가 검은 연어 옵변 20번 연속 같은 수치에 같은 옵션이 나올 확률이 얼마냐고요? <laughs> 매우 낮지 않을까요? 로또 한번 사세요, 그 정도면은. 와, 근데 진짜 완전 포켓몬스터 다 골드 버전 좀 그 느낌이야. 오랜만에 포켓몬스터 땡기네. 어렸을 때 엄청 좋아했었는데. 왜냐면 컴퓨터 말고 그 미니게임기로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접근성도 좋아서. 공사 중으로 출입 금지 개발자. 저것도 좀 히든 기믹 같은 건가? 어렸을 때 그 꼬지모랑 칠색조랑 막 이런 거 잡잖아요. 그런 거 되게 재밌었는데. 업적 공략을 하나하나 다 올리지는 않을 거고 그냥 풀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아이고. 와, 근데 데미지 진짜 많이 세졌다. 400 몇십 뜨네. 그렇지. 보스 잡으면 무조건 마을 이동이네. 아, 기계 심장 말고 아무것도 안 나왔어. 쉣. 조금만 더 있으면 주점 열 수 있겠다. 레벨은 14. 그러니까요, 중력대검 나와야 되는데. 하이퍼 메카타워 잡으면은 낮은 확률로 중력대검 나오잖아요.
와, 확실히 공격력에 투자 많이 하니까. 오, 잠깐만. 한 대만 좀 죽겠다. 공격력에 투자 많이 하니까 개꿀이네. 이야, 이거 한방컷 날 때 되면은 진짜 포급하겠는데? 아! 아, 위로 덮쳐가지고. 아, 개바. 사실 이거 때문이었어요. 부상당한 상태에서 밖으로 나가려고 하면 이것 때문에. 연못에서 물 한번 마시고. 락으로 지역을 락했습니다. <laughs> 와, 수준 실화냐? 웅장해진다. 쇼미더머니 나가도 되겠네. 이 마을을 지키는 마창사입니다. <laughs> 마창사 귀여워. 부술 수 있는 바위 20개를 수집하라. 재료템 팔지 말라고요? 재료템 모아야죠. 조합하는 데 쓰죠. 그건 이미 깬 거라고요? 아, 쉿. 리디머인 줄. 새끼 이거. 하기님 렙 몇인데요 지금? 처음부터 고블린 말고 다 이거 비트타워 잡은 사람은 레벨 엄청 높으려나? 23이요? 아 진짜요? 많이 올리셨네. 오케이, 15레벨. 방어구 사야 되겠다. 공격력 올리고. 본계정이랑 두 개 돌리고 있어요? <laughs> 대단하시네.
브금 좀만 더 키울까? 잠깐만요. 오, 브금 커졌다. 브금 키우니까 훨씬 재밌다. 아, 그게 되나 보구나. 피로도 3이나 2 남았을 때, 그러니까 막피일 때 여러 마리 잡으면 한꺼번에 경험치 오르나 보구나. 엄청 좀 깨알 같은 팁이네요. 귀찮긴 해도 극한으로 이득 보고 싶으시면은 하면 좋긴 하겠다. 레벨업 엄청 빠르네. 와, 나 근데 이제 16인데 어떻게 23까지 올리셨지? 피로도 비약 많이 드셨나 보네. 막피일 때 그 여러 명 몰아서 잡는 거 그것도 아쉽고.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동시에 막피해. 나도 한 번 해봐야 되겠다. 그게 피로도가 0이면은 경험치가 안 오르는 게 아니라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근데 만약에 0 되기 직전에 딱 때려가지고 잡았으면 경험치 오르지 않을까요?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한 번 크릿 떴으니까 여섯 대? 막피니까 자, 이리 와봐.
한 대, 한 대, 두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아, 두 마리는 동시에 잡긴 했는데 경험치가 얼마나 오르는지를 확인을 못했네. 피로도 156짜리 먹고. 네, 저 템 아무것도 안 샀어요 아직. 방어구 상점에서 이거 근데 안 사도 상관없긴 하겠다. 내 업적 때문에 어차피 일정 몬스터 이상 잡아야 되긴 해요. 비트 조각 받으려면. 넷, 다섯. 아, 다섯 대구나. 다섯. 어디 지금 한번 실험해볼까? 경험치 89%. 아, 근데 지금 아! 아이고, 너무 무리했다. 몰아서 잡으려고 체력을 안 보고 있었네. 아, 나. 89%에서 98%? 아, 동시에 오르는 거 맞네요. 일단은 피로도가 막피는 아니었는데 한 마리 5%씩 오르는데 두 마리 동시에 잡으니까 10% 오르네.
그럼 젤바 뚫은 사람 아직 아무도 없겠네. 젤바가 26대 열리니까. 근데 내일이면 나올 것 같아요. 피로도 700 소모하기 완료. 이렇게 깔끔하게 모여주면 참 좋은데. 33%. 지금은 한 마리당 4% 오른다. 맞네, 4%.
오케이. 한 마리만 더 잡고. 지금 경험치 95%. 아, 좀만 더 모여라. 이거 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근데 이거 모으는 거 존나 빡세네. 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아, 이 새끼 왜 멈춰있어. 이리 와봐! 저 새끼 왜 멈췄어? 족버그인가? 아! 어? 안 오르는 것 같은데요? 한 번에 세 마리 동시에 잡았는데 4%밖에 안 오르네. 뭐야! 안 오르잖아요! 다시 피로도 156 먹고. 괜히 개고생했구만. 아, 나. 그래도 나도 좀 궁금했었는데 확실하게 확인했다. 결론은 안 오르는 걸로. 한 마리만 잡을 레벨업에서 체력 찬다. 그렇지.
이 이벤트가 아무래도 기간이 길어가지고 그냥 몬스터만 뺑이 치면서 잡아야 되는 그런 구간도 넣어놨나 보네요. 옛날에 비트앤파이터도 소울이 엄청 많이 필요했었는데 소울 진짜 부족하긴 했었어요. 창세에서는 활동력. 아, 창세에서래. 그 모험가 콜로세움. 아, 몬스터 콜로세움. <laughs> 원성님도 근데 이미 해보셨었나 보네. 네, 에고님 고생하시고 들어가세요. 아싸. 피로도 다 쓰면 한 21까지는 되겠는데, 나는? 나는 젤바 뚫려면 내일 피로도 좀 많이 쓰면 뜰 수 있겠다. 이거 던파에서 이벤트 중인 미니게임이에요. 비트앤 전설이라고. 안 해도 상관은 없는데 이거 플레이하면은 보상을 줘요. 비트 조각이라고. 그 이벤트 재료 모아가지고 상점에서 백지 에픽 같은 거 좀 구매할 수 있어요. 방어구 선택 상자 하나, 무기 선택 상자 하나, 그 다음 시로코 선택 상자.
금요일은 너무 할 거 없어가지고 17캐릭 기갱신지 언덕을 돌렸다고요? <gasps> 대단하시네. 지금 너무 할 게 없는 시즌이긴 하다. 시기. 빨리 던페 열려가지고 다음 시즌 나온 다음에 2019년 던페를 본 족치스의 찐텐션 마냥 역대급 내용이 많이 나와가지고 진심으로 환호하면서 던파 재밌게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눈 감았다 떴는데 딱 진짜 던페였으면 좋겠네. 3마리 남았다. 오케이. 피로도 소모 완료. 와, 20, 아! 2퍼. 까비. 21까지 오늘 찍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골드는 좀 많이 모았네요. 쓸데없는 데 안 써가지고. 32,872원. 그러니까 5만 골드를 모아서 달빛 주점을 오픈하고, 그 오픈하고 나서 이 힘의 근원을 가져가서 진 힘의 근원으로 바꾸고, 그 다음 이걸 업글하고, 그 다음 이 업글한 거에서 얻은 재료로 이걸 업글하고, 그 다음 이걸 업글한 해서 새로운 아이템을 딱 구매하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 어? 바람의 팔찌 이거 열렸었네? 가격도 1,000원밖에 안 해서 이거 사야 되겠다. 기존의 장비가 파괴되는 게 너무 좀 그렇다. 그럼 비트앤 전설 미니게임 2일차 사실상 21이에요. 20에 98%까지 찍었고, 골드는 다양한 업적을 깨서 31,000. 오늘은 뭐 딱히 업적이나 이벤트 이런 거는 안 했고 그냥 타워만 미친듯이 계속 사냥했네요. 사냥하고 칸나 상점에서 바람의 팔찌 체력 900짜리 팔찌 사. 2일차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